소화 불량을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일. 규칙적인 식사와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식사 시간을 정하고 천천히 식사하고 씹어 먹는 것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과식을 피하고 식사 중에는 과도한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지나치게 지방이 많거나 특정 음식에 과민한 경우 해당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을 포함하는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세요. 삼. 대량의 식사보다는 작고 자주 먹는 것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많은 양을 한 번에 섭취하면 소화 시스템이 과부하를 받을 수 있으므로 작은 식사를 통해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사. 충분한 물을 마시고 수분 섭취를 유지하세요. 수분은 소화에 도움을 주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 비만이 소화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육. 스트레스는 소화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스트레스 관리 기술, 예를 들면 명상, 요가, 규칙적인 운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세요. 칠. 특히 알레르기 반응이나 특정 식품에 대한 과민 반응이 있는 경우 해당 식품을 피하고 피부 자극을 제거하세요. 팔. 만약 심한 소화 불량 증상이 있는 경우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소화효소나 안텐서, 항산제 등을 포함한 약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지속적인 소화 불량 증상이나 심각한 통증이 있는 경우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사는 증상과 개인적인 상황을 고려하여 적합한 진단과 치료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